11월 5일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절에서 7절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어떤 사람이 교회 지도자가 되어야 할까요? 바울은 교회 지도자의 자격에 대하여 오늘 본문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합니다. 흠이 없어 비난받을 것이 없어야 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공격할 만한 것이 그의 삶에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합니다. 이혼하지 않은 한 여자를 둔 남자여야 합니다. 그리고 절제력이 있어야 합니다. 자제력이 있는 사람, 건전한 정신을 소유한 사람, 품행이 바른 사람, 질서 있는 사람, 존경할 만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균형 잡힌 사람이어야 합니다. 또 잘 대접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의 집에서 환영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또 술을 즐기지 않아야 합니다. 술에 취하거나 알코올 중독자이거나 술에 지배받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난폭해서는 안 됩니다. 폭력적이지 않고 성품이 온화해야 합니다. 또 남과 다투지 않고 너그러워야 합니다. 쉽게 반응하지 않고 비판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투지 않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싸움이나 논쟁을 일으키지 않아야 하며 화평을 이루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돈을 사랑하지 않아야 합니다. 돈에 욕심이 없고 개인적 이익을 위해 사역을 추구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의 집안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그의 자녀들은 그를 존경하고 순종하는 가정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입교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느 정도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도 좋은 평을 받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 지역 사회에서 좋은 평판을 얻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교회 지도자로서의 직분을 받았습니까? 오늘 바울이 권고한 교회 지도자의 자격을 다시 한번 조용히 묵상해 보기를 바랍니다. 내게 특별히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자신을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나를 충성되이 여겨 교회 지도자로 세우신 주님, 교회 지도자로서 성품과 능력이 있는지 모자란 점이 무엇인지 살펴보아 그 부족을 채워갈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